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가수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이찬원님 지금 현재 불후의 명곡 MC를 보고 있는데요. 우리 불후의 명곡에 함께 출연한 우리 같은 소속사 양지은님이 인증샷을 올려놨습니다. 양지은님 인스타그램을 보면요. 불후의 명곡 보컬 퀸 특집 쉬는 시간에 함께 포토타임 가졌어요. 귀호강했던 하루에서 우리 찬원님과의 인증샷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찬원님이 또 여기에 댓글을 직접 다는 인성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선후배 사이에 자신이 언급된 거에 대해서 또는 또 같은 소속사이기 때문에 누나기 때문에 누나의 글에 인증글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양지은님도 바로 최상단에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아주 즐거웠던 녹화였어. 미운 사내 그리고 웃는 이모티콘 두 개였는데요. 우리 양지은 씨와 누나 동생으로 아주 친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뮤직뱅크 예고편에 우리 이찬원님 영상이 잠깐 떴습니다.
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이찬원님 오는 22일 앨범 발매 대박나기를 바라고 오늘도 또민컴퍼니 많은 기부 부탁드리겠습니다.